가만있어. 여기 꿈속에서 나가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나가면 되는구나. 다음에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열받아. 리본은 또 어, 어디서 바꾸라고 궁금하네요. 너 리본 갖고 싶니 혹시? 리본 필요해? 아닌가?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병사? 할머니 리본 필요하세요?
야호, 오늘도 기운이 넘치는구나. 너도 기운차게 다니렴.
리본 필요하신 분! 리본 필요하니?
다라마치산의 성스러운 알말이야. 바람의 물고기는 그 안에서 자고 있대.
나도 알아 그건 이 자식아. 바나나 하나 얻으러 가야겠다. 바나나를 어디서 주지? 해안가라 그랬으니까. 음... 아, 바나나가 저 위에 있구나. 오케이. 여기 바나나. 여기서 주나 보다.
바나나 주세요. 아니, 바나나 달라고. 이거 달라고, 이거! 이거! 아니, 내 환장하겠네. 원숭아, 너니? 아. 어? 이건가 보다. 아니야? 아. 여긴 처음 와보는 데인데? 바나나 주세요. 어? 어, 잠깐만! 아, 잠! 옷장문이 떨어져 있다. 어쩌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소라요? 소라, 아, 소라! 아. 그, 이게, 이거 많이 모으면은 저기 뭐요? 그 뭐요? 그, 저기 뭐요? 그거 준다고, 그, 저기 뭐요? 그죠? 여긴 또 어떻게 가? 여기 삽이 있어야 되나? 아닌데? 아닌데? 여기는 못 가는 건데, 그러면. 하하. 땅을 파보라고요? 어머! 땅 파는데 막 하트 나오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저 바나나도 땅 파서 먹는 건가? 원숭이한테 폭탄이요? 어? 이거 솔깃한데 왠지? 잠깐만요. 아무 영향이 없네요. 아, 뭐지? 아무도 바나나를 주지 않아. 아, 마을 사람한테 다 말을 걸어볼까? 리본 교환이요?
형아는 어디서 왔어? 섬 바깥에서? 바깥이 뭐야? 난 생각도 해본 적 없는데.
네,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할 거니 너 지금? 형이 지금 중요한 일을 지금, 어? 아, 리본이 바나나 교환이라. 아, 알았어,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는 또 전화로 해야지 또. 야, 할아버지는 전화를 받고 일은 다 할머니가 하고. 괜찮으세요?
마리는 항상 해변에 가서 혼자서 바다를 봐. 왜일까? 난 어려서 잘 모르겠어.
그게 무슨 소리요? 아니, 바나나 아저씨! 아, 나 여우하고 대화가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네? 깽깽깽깽. 네. 아니, 어디야 그러면.
얼씨구? 하트 조각을 손에 넣었다. 오잉? 오, 도서관에 있나? 멍멍수 집에 있다고요? 멍멍이 집은 이쪽.
꾸미는 게 정말 좋아. 난 반짝반짝 매끈매끈 왈왈이라고 해.
아, 아, 지겨워. 개밥 어디서 교환할지 알아, 알았어, 이제. 아, 지겨. 그래, 여러분. 개밥을, 개밥을 교환하러 갑니다. 여러분들이 또 참지 못하시고 <laughs> 훈수를 안 두려고 했는데 참지 못하시고 도저히 안 되겠다며. 통조림 아이가 부탁이다. 그 통조림, 그 멍멍이 통조림 내한테, 아, 뭐, 뭐 개밥 통조림 내한테 주면 안 되겠나? 부탁한데. 억수로 고맙대. 잘 먹게. 야, 내놔. 그리고 빨리 바나나. 왜 악어가 개밥을 먹어? 지기네. 보답으로 이 바나나 받으래. 참말로 만나야 잘 먹었다. 개밥을 주고 바나나를 받았다. 엄청 이득 본 기분. 글쎄, 개밥이 더 비싸지 않나? 자, 바나나를 받았으니 전화를 하러 갑시다. 이제 뭐 해야 되는지.
아, 환장하겠네. 어, 이제 모르겠는데, 이제? <laughs> 이제, 이제 모르겠어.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 맵을. 음, 음, 그래요. 열두 시긴 하네요. 잠깐만, 조금만 더 해볼게요. 저도 얼른 집에 가긴 해야 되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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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꿈의 사당 말인데. 알았어, 엄마. 첫 번째 방에 벽이 다 사라지면 그게 뭔 소리지? 아, 궁금하다. 가볼까요, 여기로? 한 십 분만? 한 오 분, 십 분만 더 해볼게요. 첫 번째 방이 어딘데, 그러니까. 아, 첫 번째 방이 어디냐고요. 네? 저 슬라임 열쇠도 궁금하고, 손소의 열매를 소유하고. 감을 못 잡겠는데? 성에 있대요. 그러면 성에 아하, 이것도 모르겠고. 성이요? 자, 뭐가 성인가요? 아, 카라네 성. 여기. 근데 여기를 못 들어가잖아. 막혔다니까? 막혔어, 여기. 아하. 아, 일단 내려가 볼까요? 바나나? 바나나 주면 될까요? 바나나를 왜? 바나나를 그렇게 좋아하나? 아, 얘 점프했잖니. 이 자식 그냥. 어, 여긴 어디지? 아, 묘지였네. <laughs> 나 진짜. 여러분 묘지였어요? 기쁘시죠? 뭐 묘지였어. 지금 잘 가고 있는 게 맞나? 음흠.
잠깐만. 바나나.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이건 바나나를 좋아하는 애들 있나? 어머. 어허. 아, 멍멍이가 그립다. 아, 진짜 자식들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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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삼 대 일은 너무하지 않니? 잠깐만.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이, 그렇게 <laughs> 얍삽하게 날라다니지 마. 덤벼라, 한 놈씩 팬다. 한 놈씩 팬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어떻게? 어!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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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저 원숭이 말하는 건가요? 예? 가죠? 뭐야? 어메? 뭐야? 만들어주는 거야? 어머. 이야. 원숭이 다리 완성. 그럼 안녕. 오키키.
새 총을 손에 넣었다. 아니구나. 오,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